처음 뵙겠습니다. 에이다스코리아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편기훈 상무라고 합니다. 저희 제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, 저희 제품은 이제 공단 사업으로 진행을 하는 방법과
미리 말씀을 해달라고 한 게 이거 이제 좀 설계를
일반 판매하는 사업이 있는데,
아 그때 똑같이 했는데 뭐
저희가 주력으로 이제 하려고 하는 사업이 이제 공단 산업입니다.
오늘 계약해야 되는
공단 산업은 시작을 하실 때
아니 아니요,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
50인 미만 사업장,
아, 네, 운전면허 한 번 더 전화 드릴게요.
두 번째 등록증이 있는
아, 그래요? 거죠?
지게차.
네, 그래서 제가 다시 확인하시라고 다시 보내드린 건데 똑같이 해주세요.
요 등록증이 있다는 거는 디젤 지게차 아니면 이 외쪽으로 전동 지게차인데 취득세를 납부한 차량은 됩니다.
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그 다음에 세 번째, 사업자 등록증은 어차피 있는 거고, 네 번째, 사대보험 완납증명서. 요 네 개의 서류를 확인하시고 온라인 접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공단 사업을 진행을 하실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지점이 요 사대보험 완납증명서. 요게 완납증명서가 안 나온 상태에서 그냥 진행을 하시다 보면 온라인에서 승인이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좀 가장 많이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. 그러니까 50인 미만이다 보니까 뭐 공장도 있을 수 있고, 뭐 사업장, 일반 사업장에 그러니까 뭐 철물점, 그 다음에 뭐 자재백화점 같은데 요런 데도 다 가능한 거고요.